자, 그래서 오늘은 어, 질량이 다른 물체들 두 개를 떨어뜨릴 때 무엇이 먼저 떨어지나 라는 되게 간단한 질문에서 먼저 시작, 시작을 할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질문 자체는 상당히 간단하게 들리기도 하고 머릿속으로 이제 상황을 그려가 보면 대충 감이 오실 겁니다. 답이. 어, 그런데도 이제 우리는 물리학적으로 증명을 해보고 또 개념적으로 이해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어, 이제 이 수업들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볼 거고, 기본적으로 답을 하기 전에, 이 질문에 답을 하기 전에 어, 그 답들을 조금 더 세분화시켜서 이해를 이제 순차적으로 한번 해볼 겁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처음에 살펴볼 상황은 공기저항이 없을 때, 공기저항이 없을 때 질량이 다른 두 물체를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나, 그거를 먼저 살펴볼 거고, 그 후에 공기저항을 그 후에 대입해서 그 후에 이제 공기저항이 있을 때의 상황을 살펴볼 겁니다. 애초에 어 이제 공기저항이 없는 상황이 없죠. 실제로는 지구에서 물체를 떨어뜨린다면은 항상 공기저항이 있기 마련인데 왜 굳이 공기저항이 없는 상황을 고려하냐 라고 물어본다면은, 확실히 이제 이 번이 공기저항이 대입돼서 일 번보다 되게 지저분해요. 식도 지저분하고 이해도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공기저항을 자체를 제외를 한 그런 시나리오를 먼저 이해해보고 그 후에 이제 이 번 시나리오를 이해를 하면은 어, 상당히 이해가 빠르고 되게 이제 딱 네, 이해가 쉽습니다. 이 번 시나리오가. 자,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일 번 시나리오로 들어가 보죠. 그 전에 영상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셨, 보셨다시피 공기가 없는 상황에서는 이제 공기 저항이 그러니까 없는 상황에서는 두 물체가 질량이 같든 다르든 똑같은 속, 똑같은 속도가 아니라 똑같은 시간에 땅에 닿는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보셨어요? 자, 그러면은 왜를 이해해야겠죠. 항상 물리적으로. 자, 왜를 위하, 이해하기 위해서 일단 여기 보이는 이제 자유물체도에서 먼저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두 물체, 두 물체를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두 물체의 크기, 단면 넓이 모든 것이 다 똑같습니다. 모든 것이 다 똑같지만 단 하나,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질량만 다른 것 뿐이에요.
자, 이렇게 두 다른 물체를 공기저항이 없는 상황에서 떨어진다고 가정했을 때 자유 물체도를 그린다면은 이게 물체가 수직으로 수직으로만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어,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 공기저항이 없다는 걸 가정한다면 이 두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바로 중력이겠죠. 중력. 이제 중력밖에 이제 작용하는 힘이 없거든요. 그 뜻이 뭐냐면은 우리가 결국에 이 모든 이제 이 모든 물체들의 이 하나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나의 물체들의 합력을 구할 때 합력이 이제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합력을 구할 때 결국에는 힘이 단 하나 엠지밖에 작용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엠지가 엠에이라고 둘 수 있는 겁니다. 자, 수식적으로 본다면은 어, 둘이 같이 떨어지는 이유는 간단하게 이렇습니다. 엠지가 엠에이이기 때문에 저희가 질량을 cancel out 시켜버리면은 G가 A가 돼버리고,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A가 가속도니까 둘이 가속을 G만큼 똑같이 한다는 거예요. 중력 가속도만큼 똑같이 한다. 둘의 가속도가 똑같기 때문에 둘이 같은 시간에 떨어지는 겁니다. 어, 그럼 이제 여기서 의문이 드시겠죠? 어, 근데 이 킬로그램이 더 무거우니까 이 킬로그램짜리가 좀 더, 어, 좀 더 무게가 무겁지 않나요? 그러니까 무게는, 얘 무게는 투지 뉴턴이 되겠죠. 투지 뉴턴. 얘는 G 뉴턴이 될 거고. 이 무게가 더 무거운데 더 빨리 떨어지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무게는 떨어지는 시간을 바꾸지 않습니다. 무게는 단지 뭘 표현하는 거냐면 어떤 행성이 있을 때 아니면 어떤 물체가 있을 때 이 물체가 엄청나게 크다면은 그 물체, 다른 하나의 물체를 얼마나 세게 그 중심으로 끌어당기는지 그게 무게이지 무게 자체는 떨어지는 속도나 시간을 절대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가 F는 엠에이라는 식을 볼 때 F는, F는 엠에이라는 식에서 물체가 떨어지는 시간을 바꾸는 단 하나의 variable은 A밖에 없다는 거예요. M은 질량이고 F는 힘인데 F나 M이나 둘 다 이제 물체가 떨어지는 시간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물체가 떨어지는 시간을 조정하는 거는 A 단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방금 증명했듯이 공기저항이 없다면은 어떤 물체를 떨어진, 떨어, 떨어뜨리든 간에 그 가속도가 A가 항상 중력가속도 G로 일정하기 때문에 어떤 무게를, 어떤 물체를 떨어뜨리든 질량이 얼마나 다르든 같은 높이에서 떨어뜨린다면은 같은 시간에 땅에 닿는다는 거입니다. 이제 거기까지가 이제 공기저항이 없을 때 이제 이해하는 건데, 어, 여기까지는 아마 잘 따라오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무게랑 가속도의 상관관계를 좀 이해하셨으면 해요. 무게는 어떤 물체가 다른 물체를 얼마나 자기 중심으로 세게 끌어당기는지를 표현하는 거지, 떨어지는 시간, 그 물체가 예를 들어서 이제 끌어오는 시간을 조정하지는 않는다 이겁니다. 무조건 가속도를 봐야 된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제 생각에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 여하튼 결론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물체를 떨어뜨리든 질량이 얼마나 다르든 그 두 물체는 공기저항이 없다는 가정하에 같은 시간에 땅에 닿는다 라는 것을 이해하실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이 번 시나리오. 이 번 시나리오 공기저항이 있을 때로 한번 넘어가 보죠. 자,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 공기저항을 대입했을 때, 이 상황에 공기저항을 대입했을 때 그때의 이제 답을 한번 찾아볼 건데, 그 전에 이제 두 가지 상황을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셨으면 해요. 자, 첫 번째 상황은 일단 기본적으로 공기저항이 있다는 거니까 참고로 이거는 실제 지구상에서 실제 지구상에서 일어나는 일이란 뜻이에요. 자, 자, 일단 두 가지 상황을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보고 답을 한번 내보셨으면 해요. 자, 첫 번째 상황은 어떤 한 사람이 이렇게 있을 때 그 한 사람이 머리 위로, 그러니까 같은 높이로 두 가지 물체를 이렇게 듭니다. 하나는 볼링공이고 하나는 농구공이에요. 어, 근데 볼링공이나 농구공이나 사이즈는 똑같고 단면 넓이도 똑같고 어, 만들어진 음, 물, 물질도 똑같다고 합시다. 뭐, 물론 그럴 순 없겠지만 단지 뭐가 다르냐면 질량이 달라요. 뭐 아시다시피 볼링공이 훨씬 더 농구공보다 무겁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은 볼링공과 농구공을 머리 위로 들어서 떨어뜨릴 때 뭐가 먼저 떨어뜨릴, 떨어, 떨어, 뭐가 먼저 땅에 닿을지를 생각해 보시고, 두 번째 시나, 두 번째 상황은 이번에는 머리 위로 올리는 게 아니라 하늘 높이 올라가서 이렇게 하늘 높이 올라가서 올라간 상태에서 하늘, 하늘 높이에서 볼링공과 농구공을 똑같이 같은 높이에서 떨어, 떨어뜨려 볼 거예요. 그때는 또 어떤 물체가 먼저 땅에 닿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제 답을 좀 이제 알려주자면은 어, 첫 번째 시나리오에서는 둘이 같은 시간에 땅에 닿습니다. 같은 시간에 땅에 닿거나 아니면은 이제 상당히 작은 시간의 차이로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어, 느끼지 못하는 그 정도의 차이로 땅에 떨어지고, 두 번째 시나리오에서는 볼링공이 훨씬 더 땅에 먼저 떨어질 거예요. 자, 그럼 또 이게 뭔 소리냐면은 공기저항을 대입한 상황에서는 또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공기저항이 있는 시나리오에서는 또 두 가지 상황으로 상황을 나눠볼 거예요. 높이가 충분히, 아, 높이가 낮을 때, 높이가 충분히 클 때 라고 이제 이렇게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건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높이가 낮을 때는 어, 높이가 낮을 때와 높이가 충분히 클 때 이 두 가지 상황에서 애초에 떨어지는 속, 떨어지는 시간이 다른 이유는 종단 속도 때문입니다. 종단 속도. 자, 종단 속도 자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일단 자유물체도로 먼저 그림을 그려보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두 시나리오, 이 두 시나리오에서 자유물체도를 그려볼게요. 자, 일 킬로그램짜리를 농구공, 이 킬로그램짜리를 볼링공이라고 합시다. 이때 이 뭐, 이 뭐 두 시나리오 모두에서 떨어질 때 이 두 물체는 완벽한 수직으로 떨어진다는 가정을 한다면은 이 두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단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중력이 일단 있겠고, 그리고 이번에는 어떤, 어떤 이제 이번에는 공기 저항을 이제 대입을 해봐, 했기 때문에 상황에 공기 저항, 이제 항력, 항력도 생겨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물체에는 이제 두 가지의 힘이 작용을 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여기서 이제 어 여기서 공기저항이 있는 시나리오와 없는 시나리오의 그 중요한 이제 차이점을 알기 위해서는 종단 속도라는 거를 이제 알아야 되는데, 종단 속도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은 drag force가 무게에 같은 값이 나올 때, 이게 뭔 소리냐면은 어떤 물체가, 지구가 어떤 물체를 끌어당기는 그 힘이 항력과 같아질 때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합력이 영이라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항력이 무게에 어, 같아질 때 그, 그때 어, 이 물체가 갖고 있는 속도를 종단 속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합력이 영이면은 가속도가 없는 거기 때문에 종단 속도는 어떤 물체마다 이제 고유한 그런 이제 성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떤 높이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자, 종단 속도는 어, 식에 질량을 포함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질량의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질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종단 속도도 커짐, 커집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말했듯이 어, 어떤 질량의 물체를 떨어뜨리든 지구에서는 가속도가 중력 가속도로 일정합니다. 중력, 중력 가속도를 일정해요. 그 이유도 이제 우리가 여기서 증명을 했죠. 자, 하여튼 어떤 질량의 물체를 떨어뜨리든 가속도가 중력 가속도를 일정해버리기 때문에 가속도는 두 물체 모두 똑같은데 종단 속도가 하나는 높고 하나는 낮으면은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가속을 똑같은 일정한 속도로 일정한 이제 일정하게 가속 가속을 하니까 한 물체는 종단 속도를 더 빨리 찍고 가속을 안 하고, 다른 물체는 종단 속도를 더 이제 종단 속도가 훨씬 크기 때문에 종단 속도를 더 느리게 찍기 때문에 가속을 개, 계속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해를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시나리오에서 이제 설명을 해보면은, 자, 일 킬로그램짜리 농구공은 종단 속도가 이 킬로그램짜리 볼링공보다 종단 속도가 낮아요. 하지만 가속도는 똑같습니다. 가속도가 똑같기 때문에 가속을 일정하게 한다면은 농구공이 종단 속도를 더 빨리 찍습니다. 그 이유는 종단 속도는 낮지만 가속을 일정하게 하기 때문에, 가속이 이제 속도의 변화량이죠. 속도가 일정하게 변하는데 그 속도의 맥시멈이 더 낮기 때문에 맥시멈을 더 빨리 찍는 겁니다. 하지만 맥시멈이 이제 종단 속도인데 종단 속도가 훨씬 높은 볼링공의 경우에는 훨씬 더 느리게 종단 속도를 찍겠죠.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종단 속도를 찍기 전까지는 볼링공은 계속 가속을 하고, 그리고 농구공은 이제 종단 속도를 찍은 이후에 계속 가속을 안 해버리기 때문에 볼링공 자체는 가속도 계속 하지만은 종단 속도 자체도 빠르기 때문에 가속을 계속하고 종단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평균적인 속도 자체는 볼링공이 더 빠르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제 볼링 아 그러니까 이제 평균적인 속도가 볼링공이 더 빠르기 때문에 그 이후에서 볼링공이 이제 실제 상황에서는 땅에 더 먼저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까 우리가 두 시나리오를 봤었죠. 두 시나리오. 두 시나리오를 봤을, 봤었는데 이 종단 속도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높이에서 계속 떨어지는 움직임을 계속 하다가 이제 결국에 어느 포인트 지점에서 종단 속도를 찍어버리고 가속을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높이가 일정 이상 크지 않으면은 종단 속도를 찍지도 않고 그냥 바로 떨어지는 경우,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가 바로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높이가 충분히 크지 않기 때문에 볼링이 농구공보다 질량이 훨씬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종단 속도를 찍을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제 높이가 높지 않아서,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는 같은 시각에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자, 하지만 높이가 충분히 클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에어 벌룬에 이제 타가지고 하늘 위로 올라가서 농구공과 볼링공을 떨어뜨린다면은 그때는 높이가 충분히 크고 종단 속도를 찍을 충분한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볼링공이 이제 확연하게 농구공보다 훨씬 떨어지는 겁니다. 훨씬 더 빨리 떨어지는 겁니다.
자, 이게 개념적인 이해인데 어 이제 그 다음에 수식적으로도 이제 이해를 해볼 건데 제가 생각하기에 개념적인 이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이거예요. 가속도는 어떤 질량이든 똑같은데 종단 속도가 달라져 버리니까 그래프적으로 한번 본다면 예를 들어서 농구공의 종단 속도가 이쯤, 그리고 볼링공의 종단 속도가 이쯤이라고 합시다. 여기가 그리고 V 속도고 여기가 타임. 가속을 일정 똑같이 하기 때문에 농구공이 가속을 하다가 결국에 먼저 종속을 찍어버리고 가속을 안 해버리고, 하지만 볼링, 볼링공은 가속을 일정하게 하지만은 이렇게 종, 종단 속도를 더 느리게 찍지만 이때까지는 계속 가속을 하고 마지막에 종단 속도도 농구, 농구공의 종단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이유에서 바로 어, 물체가 이제 더 질량이 높은 물체가 더 빨리 떨어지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은, 자, 가속도가 일정하다. 질량이 달라도 가속도는 일정하다. 근데 종단 속도가 다르다. 그, 그 뜻은 하나는 한 물체는 종단 속도를 더 일찍 찍어서 가속을 안 해버리고 더 낮은 종단 속도에서 가속을 안 해버리지만 다른 한 물체, 질량이 더 높은 물체는 종단 속도를 더 느리게 찍는 대신에 느리게 찍을 때까지 계속 가속을 하고 그리고 종단 속도 자체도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그 이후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느끼는 평균적인 이제 보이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게 이제 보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서 땅에 훨씬 더 빨리 떨어진다 라고 이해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공기저항이 없을 때 그리고 공기저항이 있을 때 큰 틀의 두 차이는 바로 이제 항력, 항력이 없기 때문에 종단 속도 자체가 조, 존재하지 않죠. 첫 번째 시나리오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첫 번째 시나리오하고 두 번째 시나리오가 이제 크게 다른 거고, 이 종단 속도라는 것만 이제 잘 이해를 한다면은 제가 생각하기에 개념적으로는 공기저항 이것도 꽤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공기저항이 있는 시나리오를 수식과 그래프로 증명을 한번 또 한번 해볼 거예요. 이제 개념적으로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됐지만 그래프를 더 그려보면은 이제 훨씬 더 도움이 되죠. 자, 일 킬로그램과 이 킬로그램짜리 물, 어, 물체가 있어요. 다른 건 다 똑같고 질량만 다릅니다. 이 두 물체를 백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릴 거예요.
자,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 시나리오를 가지고 어떤 걸, 아, 참고로 여기서 중력 가속도는 십으로 둘 겁니다. 자, 하여튼 일단 우리가 이 시나리오에서 어떤 걸 수식적으로 쓰고 그래프를 그리는지를 먼저 설명을 하자면, 우리는 시간 t에 따른 속도의 변화량을 구할 겁니다. 속도의 변화량을 구하고, 그리고 이제 그 속도가 이제 백 미터 지점을 어떤 게 더 빨리 찍는지를 직접 우리가 한번 그래프를 그려서 볼 거, 확인을 해볼 거예요. 자, 일단 그래프로 그리기 앞서서 이게 뭐냐면은 공기저항 식인데, 다른 건 다 이제, 이제 이 자체가 다 공기저항 식인데, 여기서 이분의 일, 이 P 같이 생긴 이 기호는 밀도를 포함, 밀도를 나타내고, V는 뭐 속도, C drag이라고 써있는 거는 항력계수, A는 단면 넓이인데, 어, 우리는 지금 속도만 관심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모든 다른 factor들은 다 똑같거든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서 다른 건 질량 하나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속도를 수, 어, 그래프로 그리는 거기 때문에 이제, 어, 속도가 이제 y축에 가고 시간이 x축에 가고 이렇게. 자, 하여튼 자, 여기서, 어, 먼저 자유물체도를 먼저 봅시다. 물체가 있죠. 무게가 있고 공기저항이 있어요. 그죠? 저는 지금 그래프를 그리기 앞서서 이제 밑으로 가는 방향을 제가, 어, 플러스 사인으로 잡을게요. 자, 그러면은 이 물체의 모든 합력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합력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무게 빼기 항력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 맞죠? 가 엠에이다. 맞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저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 있는 이 다른 이제 이, 이 이제, 어, 변수들은 제가 이제 모두 똑같다고 여기서 잡아놨기 때문에 이 모든 변수들을 하나의 상수 k라고 둘 거예요. 자, 그리고 엠에이에서 A는 또 dv over dt, 그러니까 시간에 따른 속도의 변화량, 이 가속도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자, 하여튼 이렇게 잡아놓고 그럼 이 식을 다시 써보면 이분의 일 k b제곱은 m dv dt가 되겠네요. 어, 이 식을 좀 더 간단히 하기 위해서 질량으로 m으로 나눌게요. M으로 양변을 나누면 dv분의 dt가 나오겠죠. 여기서 편적분, 적분을 할 거고, 적분을 하면은 G 곱하기 T, T에 대해서 적분을 할 겁니다. 왜냐면 이제 T가 어 그 이제 우리 X, X 그 축에 가니까 T에 대해서 적분을 해버리면은 지티 빼기 케이투엠 브이제곱, 편적분이니까 V제곱은 상수로 봐요. 곱하기 T equal 이게 T에 대한 적분이니까 V가 된다. dv, dv 더하기 디티가 V가 된다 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거를 T에 대한 식으로 정리하면은 따라서 T는 V over G 마이너스 케이투엠 브이제곱 이라는 식이 나와버리고, 우리는 이거를 어 이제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준 식을 그래프로 그렸는데, 우리가 아까 어떤 식을 봤냐면은 어 t에 따른 v의 변화량을 나타내는 이제 식을 봤는데, x가 바로 여기서는 시간이고 y가 여기서는 속도예요. 자, 하여튼 그래서 그 식을 그냥 똑같이 그래프로 그리면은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일단 보라색은 무시하시고 빨간색과 검은색, 검은색이 이제 일 킬로그램짜리 어, 물체, 그리고 빨간색이 이 킬로그램짜리 물체인데, 여기 다시 아까 보시다시피 딱 봐도 이게 어떤 한 값으로 수렴하는 게 보이시죠? 이게 바로 종단 속도고, 아까 제가 말했듯이 종단 속도는 무게에, 무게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무게가 작은 일 킬로그램짜리 물체는 지금 종단 속도가 훨씬 낮고, 무게가 훨씬 큰 이 킬로그램짜리 물체는 종단 속도가 훨씬 크죠. 자, 하여튼 그래서 우리는 지금 궁금한 건 이거죠. 백 미터짜리 어, 높이를 누가 먼저, 먼저 빨리 떨어질까가 궁금한 건데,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이 그래프를 또 추가하는 거죠. 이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냐면은 어, 제가 지금 S, 그 S equal 백이라는 그래프를 두고 양변을 t로 나누면은 V가 백 over t가 된다. 그래서 그냥 이거는 어, 대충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어, 높이가 백이라는 거를 표현하는 어, V, V라는 이제 어, 그 변수로 표현하는 방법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하여튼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자, 누가 먼저 만나죠? 자, 딱 이제 증명을 이제 하는 건데, 딱 보시다시피 빨간색, 그러니까 질량이 좀 더 큰 이 킬로그램짜리 물체가 백 그램에 아 백 미터에 백 미터짜리 높이를 좀 더 먼저 떨어지네요. 십육 점 일이오 초에 먼저 떨어지고 이 킬로그램짜리 물체는 이십이 점 오팔삼 초에 떨어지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은 어, 질량이 다른 물체들이 뭐가 먼저 떨어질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공기저항이 없는 시나리오 하나, 공기저항이 있는 시나리오 하나, 그리고 있는 시나리오에서 개념적으로도 한번 이해를 해봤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수식과 그래프로도 증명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